하정이랑 같이 놀아요. 오늘은 방소개.
우와.
먼저
여기 봐봐. 이거 눌러. 여기다 이거 눌러.
자, 가보겠습니다.
이.
오, 여기
빨리 빨리 숨겨. 빨리 빨리 숨겨.
서진.
이거 시작했어. 시작했어. 언니 이제 시작해주시구나. 눈 감으세요.
빨리 가서 눈 감아보겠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구독자 영웅을 꾹꾹 눌러주세요.
누나 철수를 안 숨길게.
알았어.
누나, 짱구는 안 숨기자.
그래. 자,
시작했어요. 끝이에요. 뭐 꺼.
자,
35초 7초.
자, 여기 들어가서 한번, 어? 잠깐, 왜 이래 이상해, 이거. 다른, 어?
여기 주세요.
그래. 어? <laughs> 너무 쉬운데?
호비는 없을게.
호비를
호비는 어려워.
여기 있을까? 이 소리 뭐죠? 방구 뿡. 호비 여기. 뒤에? 어렵네. 아빠 방구 소리예요.
아니야.
<laughs>
아니요. 공사하고 있어.
여러분은 보이시죠? 저 높은 곳에 가보겠습니다. 보이세요?
안 보여.
책상 위에 올려왔어요. 잠깐만, 의자 위에 올라가는. 너 보여?
어, 나는 안 보여. 지금부터 안 보여.
여기에 올라가.
아무것도 안 보이지.
너 왜 이래 잘 숨겨? 일단 여기에 올라왔습니다.
누나, 그냥 내가 찾아줄게. 여기 있었어, 우리가. 너 왜 이렇게 안 못 찾아?
자, 이제 방송에는 여기는 놀이방이에요.
왼쪽가!
여기는 텐트고요. 여기는 바깥이고요. 여기는 소파예요.
나 다시 시작한다.
자, 뭐 묻었나요?
시, 시작! 오, 빨리, 빨리, 빨리 숨겨! 빨리 숨겨! 나 지금 시작했어.
싫어.
지금 시작했어.
여기는 소파라고 했죠. 그럼 저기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누나, 나 시작했다. 10, 9, 8, 7, 5.
여기 거울이 있어요. 거울. 오, 내가 지금 내 방이네.
누나 늦지고 있어. 빨리 해.
오, 여기 문이 있고요.
나 빨리 여기 있어.
싫어.
끝.
Cat.
25.
자, 구독에
25 4. 25 4.
아빠가 있네요.
아빠 뭐하죠?
코코.
오케이.
가실까요?
안녕. 아빠 지금 자고 있어요. 누워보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
소리.
너무 좋아.
얘 도서관 갈 준비하려고요.
너무 좋아.
네.
아빠 이거 올려.
응, 알았어.
어디에 올려?
엄마가 주시면 내가 올릴게.
어디에 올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